가끔은 모든 일이 엉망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. 그럴 땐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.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뭘까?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? 이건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실제 긍정회로로 바뀌는 연구 결과예요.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은 말했죠. 긍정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훈련될 수 있다. 작은 연습으로 시작해 보세요. 예를 들어 하루에 한 번 오늘 있었던 일 중 감사한 걸 3가지씩 적어보는 거예요. 3주만 지나면 뇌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해요. 미국 펜실베이니아대 연구에 따르면 매일 감사한 일을 적는 것만으로도 우울감이 30% 이상 줄고 긍정적인 뇌 회로가 발달한다고 해요. 힘들다고 느끼는 지금, 당신은 이미 변화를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순간에 와 있어요. 오늘 나를 믿어주는 연습부터 시작해보세요. 매순간 당신의 내일을 응원합니다. 더 많은 긍정 연습과 힐링이 필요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오늘도 정말 수고했어요.